3월 12일 하루 경제가 보이는 AP 마감 시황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코스피는 0.83% 상승한 2681.81포인트로 마감되었습니다. 코스닥은 1.57% 상승한 889.71포인트로 마감되었습니다. 오늘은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양대 증시 모두 상승 마감에 성공한 하루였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국내 증시를 대표하는 반도체와 2차전지 업종의 강세가 지수를 견인했다는 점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다만 해당 두 개 업종을 제외한 여타 업종에 대해서는 전반적인 투자 심리가 긍정적이지만은 못하였습니다. 한국 시간 기준 오늘 밤 9시 30분에는 미국의 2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금리 인하 시점 등에 대해서 가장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지표인 만큼 투자자들의 해석과 이에 따른 미국 증시의 방향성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TSMC의 파운드리 점유율이 60%를 재돌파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현재 2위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시장 점유율 격차가 소폭 확대되었다고 하는데요. TSMC의 작년 4분기 매출은 196억 6천만 달러로 전분기 대비 14.0% 늘었습니다. 이에 시장 점유율은 57.9%에서 61.2%로 오르며 1위를 지켰다는 내용인데요. 지난해 4분기 TSMC의 웨이퍼 출하량은 스마트폰, 노트북, AI 관련 고성능 컴퓨팅 수요에 힘입어 증가했다고 외신 보도는 밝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올 대선 당선 시 비트코인 결제 허용을 시사하는 발언을 내놓았습니다. 과거 암호화폐는 마약 거래 등 범죄를 조장할 수 있고 사기에 불과하다고 혹평을 내놓던 그의 입장으로는 노선이 완전히 바뀐 셈인데요. 트럼프는 선거자금 모금을 위해 최근 자신이 출시한 운동화 굿즈를 많은 이들이 암호화폐로 결제했다는 점을 거론하며 당선 시 상황에 따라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하겠다는 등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다는 내용입니다. 오늘의 특징주 및 특징 테마입니다. 전고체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삼성 SDI의 기대감이 확대된 내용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레몽레인이란 종목이 갑작스런 상한가에 안착했습니다. 이는 배우 이정재가 유상증자에 참여하며 경영권을 인수한다는 소식에 상한가에 들어선 내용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반도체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별한 이슈가 생겼다기보다는 AI 반도체의 수요 증가, 메모리 가격의 반등 등 반도체 업황이 점차 호조로워지고 있음에 따른 관련주 강세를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하루 경제가 보이는 AP 마감 시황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